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네, 이제 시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시안이는 처음입니다. 고시안 잘할 수 있죠? 공을 제가 먼저 시안이는 넣어줄게요. 시안이 공 갖고 와. 공 갖고 와. 멀리 가버렸어? 두 번째 시도입니다. 다시 넣어줄게요. 시안아, 공 가지고 와. 시안이 공 갖고 와. 공 어디 갔어? 공. 저기 공 가지고 와. 공. 아이고 잘했네. 공 갖고 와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공 가지고 와. 공 어쨌어? 공 갖고 와 시안아. 가. 공 갖고 와. 시안 공 넣어주세요.